순간으로 보내고 맞이하는 날이 가깝습니다. 어릴 적엔 그렇게도 나이 먹음이 좋더니만 더디게 가주었으면 하는 마음이 드는 건 누군가 나이를 물었을 때 무거움을 느끼게 되면서입니다. 예전 같지 않다는 표현들이 자주 입 밖으로 나올 때마다 뼈 부딪는 소리를 동반하고 따라옵니다. 순간 멈칫거리다가 그동안 관리할 줄 몰랐구나 합니다. 기계처럼 기름치고 닦아주며 사용했어야 한다는 자각을 느끼면서 공부하지 않은 게으름이 후회되곤 합니다. 지금도 늦지 않았다고 더 나이 먹기 전 해보자고 그럽니다. 그런데, 그런데 그 또한 쉽지만은 않습니다. 아직 챙겨야 할 것들이 이고진 무게로 버티고 있으니 말입니다. 다 놓아버리면 그뿐. 그렇게 쉬운 것이 인생이라면 참 좋겠습니다. 그럴 수는 없는 것이 인생이고 보면 견디고 버팅이어야 할 이유가 되겠지요. 한 해의 끝자락, 소중한 분들에게 미진했던 마음들이 읽힙니다. 고마운 마음들, 그러나 표현하지 못한 미안함들, 그런 마음들을 모아 모아 전해봅니다. 행복한 마무리하시고 새해 소망하는 일들 이루고 누리시길 기원드립니다. 행복하십시오. 고맙습니다.